필리핀 뿔로 지역의 빈민촌을 위해 기독교 단체들의 사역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빈민촌 아이들을 섬기는 연합사역이 귀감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에서 윤여일 통신원입니다.
필리핀 빈민촌을 방문하는 현장. 한국의 목회자들이 필리핀 선교를 위해 선교지를 돌아봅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작은 불빛 하나에 의지해 살아가는 빈민가 집안을 살피고 마을 주변을 돌아보며 이들을 도울 방법을 모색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먹을 것이 부족하고 너무 편안하고 좋은 환경에 있어도 우리는 늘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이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린 생명에 있는 것을 보고 정말 다시 이 뜨거움을 나도 가지고 가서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깊었고요.
어떤 힘이 있더라도 우리가 협력해서 이 일을 돌봐야 되고 이 사랑하는 영혼들이 가정의 부모까지 구원의 역사가 이룰 줄 믿습니다.
빈민가 아이들을 돕기 위한 마음은 현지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한국교회, 필리핀 한인 성도, 그리고 필리핀 성도들이 섬김을 실천하기 위해 연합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특별히 뿔로 빈민 지역의 100여 명의 아이들을 선별해 음식을 나누고 함께 레크레이션을 진행하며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If it would be benefit a lot of children, we will 1,000% support. If it would bring smile on their little faces, that will be great.
Many, many more in the Philippines need your help. But this is a small thing we're doing today, but I'm very happy to be here and to do it.
행사 후 돌아가는 아이들의 발걸음에 무엇 하나 더 나누기 위해 생필품들이 전해집니다. 비록 아이들은 잠시 동안의 즐거움을 누리고 돌아가지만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 뜻 안에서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 이렇게 귀한 성도님들이 저희 또 뿔로 아이들을 또 품고 또 저희 한인 사역자를 위해서 이렇게 섬겨주고 힘을 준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귀하고 또 굉장히 감동으로 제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뭐 말할 수 없이 고맙고 감사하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선교 협력과 지원이 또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선교지 아이들에게 전해진 나눔을 통해 장차 필리핀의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CTS 뉴스 윤여일입니다.